기아 반갑습니다.
네.
이번에는 기아 타이거즈 선수에 대한 분석 영상, 소개 좀 영상입니다.
음.
특급 신인 백삼십 킬로미터대?
음.
근데 왜 특급 신인? 윤영철. 하지만 통한다라고 해주셨어요.
음. 아니 뭐 시범경기에서 사 이닝 칠 케이를 했고 이정후한테 한 방 맞은 다음에 씩 웃는 걸로 또 하나 어, 굉장히 센세이션을 일으키고 있는 윤영철 선수입니다.
어,
일단 프로필서부터 보시죠.
그렇습니다. 이천사 년 사월 이십 세. 아, 이 선수도 어리고 이제 또 생일이 많이 넘지 않았어요.
음, 아, 저 사월 이십이일이거든요, 제가. 어, 저랑 비슷하네요. 어, 그렇습니다.
네.
에.
어, 이 선수는 커요. 네, 백팔십칠 센티미터입니다.
근데 크다는 느낌이 없어요. 실제로 보면은 저게 백팔십칠 센티미터가 맞나 싶어요.
음, 비율 차이인가?
어, 좀 잘못된 건 아닌가 싶기도 하고 한번 다시 봐야겠어요.
네. 그렇습니다.
뭐 좌완 투수.
네, 좌완 투수고 일 라운드 지명인데, 근데 이 선수, 자, 고삼 때 성적을 보시죠.
음.
잘했어요? 네. <laughs> 뛰어나요?
네. 이 선수가 전체 드래프트에서 전체 이 번에 뽑혔습니다.
네.
김서현 다음에 뽑혔고, 어, 그 정도로 최강야구에서 특히나 또 좋은 성적을 보여줬기 때문에, 어, 굉장히 스타덤에 도, 아, 들었는데, 아까 박명근 선수 보시면은, 아, 고이 때 삼 이닝 조금 넘겼고 평균 이닝이 고삼 때는 사 이닝 조금 안 됐거든요. 이 선수는 사 이닝 조금 넘죠.
네.
어, 요런 게 이제 선발이다. 사 이닝 조금 넘고 오 이닝에 가까운 게 고야구를 씹어 드셨습니다. 어, 성적에서 나왔죠.
하,
어, 어떻게 씹어 먹었냐.
궁금하죠? 네.
네, 공은 좀 느리지만 공을 숨기는 디셉션이 워낙에 지금 좋기 때문에 이렇게, 이렇게 던지기, 늘 말씀드리지만 이렇게 던지면서 또 발을 또 휘황찬란하게 이렇게 꺾었다가 던져요.
어,
네, 그러면서 손을 재봉손 밑에다가 넣었다가 탁 하는데 굉장히 공을 숨김 동작이 좋다 보니까 생각보다는 공이 숨어져서 나오니까 빨라 보이죠. 어.
영상에 숨지 말아주세요.
아, 그렇죠.
<laughs>
그리고 제구가 특히 좋아요. 제구.
음.
이걸 가장 말하고 싶습니다.
아니, 더블유비씨도 그렇지만 이게 제구가 돼야 돼요, 투수들이.
어. 그러니까 제구가 스트라이크를 넣냐 볼을 넣냐 이 정도 수준이 아니라 끝에다가 가, 갖다 놓는 거죠.
구분을.
스트라이크 좀 끝에다가 놓고 뭐 심지어 조금만 더, 지금도 가능한 것 같아요.
어.
그러니까 어느 정도 조금 정울한 느낌이 날 정도로 공 하나 넣고 빼고, 음, 이게 된다는 거죠.
오.
물론 가끔가다 쏠리긴 하더라고요. 근데 이게 뭐 지금 이제야 갓 스무 살 된 선수고 만으로는 지금 십팔 세 선수가 그런다는 게 지금 말도 안 되는 거고, 수준급의 슬라이더, 체인지업이 정말 좋습니다. 체인지업도 좋고 슬라이더도 좋으니까 슬라이더가 또 구석에서 구석으로 가니까 좌타자한테는 패스트볼과 슬라이더, 우타자한테는 패스트볼과 체인지업으로 붙는 거죠.
어, 쓰리 피치를 할 수 있다.
어, 그럼요.
어. 근데 이 선수가 백삼십 킬로미터예요. 아, 제가 생각했을 때 이 투수라 함은 일단 패스트볼이 좀 좋아야 어, 슬라이더도 더 효과가 있고 체인지업도 더 효과가 있어 보이는 법이거든요.
아, 음, 음. 백삼십 킬로미터는 아니고 백삼십 킬로미터 후반대입니다.
아, 그러면 백삼십팔 클럽이잖아요, 결국.
평균 속도가. 에, 에, 근데 이제 백사십, 백사십일도 나오고 있고, 고등학교에서 최고 구속 백사십오를 찍긴 했었거든요.
<laughs> 아, 그럼 뭐. 아,
근데 백사십 초반, 백삼십 후반대인 거죠. 근데 이게 좀 사실 볼이 느리다 보니까 이거를 좀 더 느린 걸 상쇄시켜 주려면, 사실 느린 걸 상쇄시킬 때 뭐냐면 유희관 선수 보면은 아주 느린 이 퓨즈 같은 커브를 던졌습니다. 예전에 진가병이 두 눈을 부릅떴던.
음.
근데 이 선수 커브를 할 때 좀 팔 스윙이 눈에 띄게 느려지면서 커브를 던질 때 좀 티가 나요.
커브를 던진다 하고 던지게 된다는 거죠.
음. 예. 고등학교 때보단 그게 좀 덜한데 지금 아직도 조금 티가 나는 것 같고, 그래서 커브가 그다지 좋지 않고 패스트볼은 좀 느리다. 그리고 결국엔 패스트볼부터 체인지업 슬라이더까지 구속차가 적기 때문에 아, 아무리 제구가 좋고 체인지업 슬라이더가 좋아도 어, 이런 점들이 좀 아쉽죠.
음. 동타이밍이 된다는 거거든요.
음, 그쵸. 그러니까 뭐 동타이밍까지는 아니지만, 어, 네.
그렇겠지만, 네.
그렇지만 충분히 상대 타자가 공략할 수 있다. 좀 중타이밍 해놓고 패스트볼을 생각하지 않고 변화구를 하다가 변화구를 기다리고 있다가 패스트볼이 와도 커트를 할 수 있는, 물론 지금은 디셉션이라든지 아니면 특유의 투구 동작으로 인해서 헛스윙 나오는 경우도 많지만 점차 이런 것들이 적응이 돼가면 패스트볼은 어, 느린 볼이 오면은 커트하고 변화구 오면은 그걸 맞춰놨다가 또 때리는, 혹은 패스트볼이 올 때를 맞춰서 패스트볼이 느리니까 또 때리는, 뭐 그런 게 될 수가 있는 거죠. 그럼에도 윤영철은 됩니다.
그럼에도. 아,
어.
된다.
네.
뭐냐? 이 선수의 최고의 무기가 결국 커맨드네요.
네.
제구력.
올 시즌 될지는 모르겠어요. 왜냐면은 올 시즌 된다고 확신하는 사람도 있지만, 그리고 어느 선수보다 직전감이지만 기아 타이거즈 선발진의 왼손 지금 양현종, 이의리, 지금 최근에 김기훈은 좀 부진하지만 김기훈도 괜찮고, 사실 임기영도 어느 정도 짬바가 있는 선발이란 말이에요.
음.
거기에 이제 들어가서 용병 둘은 처음에 기회를 줄 거고, 처음에 기회를 이렇게 부여받아서 던질 수 있을지, 어, 저는 충분히 가능하다고 생각하는데 그거는 또 김종국 감독이 판단하는 거니까 확신할 수는 없다.
네.
하지만 된다.
된다.
왜? 상하 좌우에 다 일부러 꽂아 놓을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커맨드가 돼도 양 옆만 꽂아놓고 아랫공만 던지는 사람들이 많아요. 근데 이제 하이 패스트볼, 하이 바깥쪽 볼도 꽂아 넣을 수 있는 이 선수는 그거를 자기 자유자재. 그러니까 뭐 꾼이다. 어, 이런 느낌이에요.
아.
기술자다 이런 느낌. 공 한 개를 넣고 뺄 줄 아는 제구력. 그런 게 참 타자들을 힘들게 하는 거거든요. 근데 이게 패스트볼은 또 그런 걸 할 줄 아는 사람들 많은데 슬라이더와 체인지업을 공 하나 넣고 빼고 이건 쉽지 않거든요.
그렇죠. 막 체인지업 안 들어가는 날이 있어.
음, 그쵸.
막 슬라이더 안 들어가는 날이 있어. 이런 경우가 많은데.
근데 이 친구는 그것도 돼요.
아.
그게 살짝 흔들릴 때도 있지만 아직 어린 선수니까 저는 근데 이 선수 그것도 된다고 봅니다. 그러니까 사 이닝 칠 케이를 잡. 물론 연습 경기 때 한화한테 털리긴 했지만 그때는 더 구속이 안 났어요. 백삼십오, 육 뭐 그렇게 나왔으니까 어, 된 거고.
뭐 시즌 준비 기간이.
그래서 저는 지금 이 상태로도 충분히 된다.
음, 그 정도 제구력이라고.
어, 가끔 몰릴 때는 있어요.
아, 뭐,
하지만 양창섭을 볼 때도 느끼거든요. 부상 재활하고 저번 시범 경기 나왔는데 일단 오, 오랜만에 나와도 양창섭은 끝에다 던진다는 느낌이 있거든요.
음,
그러니까 끝에다 던진, 스트라이크 존 끝에다가만 던진다는 느낌이 있는 피처들이 있어요.
보더라인에.
에, 보더라인에. 예전에 정우람도 한참 때 그랬고. 근데 이 선수는 가끔은 쏠리긴 하지만 근데 그건 시범 경기이기 때문에 그럴 수 있어요. 오히려 더 몸이 올라오면 더 구속을 향해 갈 것 같고, 어, 그런 게 상당히 좋죠. 근데 이제 어쨌든 그렇지만 구속이 느리다는 게 약점이잖아요. 근데 미래를 보면 더 좋은 게 기아는 최근에 젊은 투수들을 빠르게 구속 상승을 시키고 있어요. 정해영 선수는 뭐 일 점 오 킬로미터밖에 안 늘었다고 볼 수가 있겠지만 사실, 어, 정해영 선수가 초반에는 구위가 막 그렇게 세지 않았는데 커맨드만 좋았는데 이 선수를 이 년 만에 일 점 오 킬로미터 올린 게 그렇게 못 올린 건 아니거든요. 근데 정해영 선수도 올렸고, 그리고 최지민 선수는 진짜 많이 올랐습니다.
음,
질롱코리아에서 백오십 가까운 공을 빵빵빵빵 때렸어요. 평균 속도가 백사십일 점 일이었는데 올해 기아의 불펜 투수 좌완 에이스는 김대유가 될 줄 알았지만 김대유가 아니라 최지민이 될 수 있다 라고 할 정도로 최지민이 지금 평균 속도가 상당히 잘 나오고 있습니다.
음.
평속이. 이의리도 사실 더 올랐어요.
좀 더블유비씨에서 좀 힘들었어서 그렇지 이의리 선수에 대한 기대는 언제나 크죠.
이의리가, 에, 이의리, 이의리가 더블유비씨에도 제구 안 됐지 구속은 좋았어요. 네, 그렇게 이제 젊은 선수들을 기아 육성팀에서 구속을 올릴 줄 안다는 거죠.
음.
그러니까 이 선수가 백삼십 킬로미터대에서 머물지 않고 백사십오 킬로미터대에서 머물면 그게 양현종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총평에다가 굉장히 이 선수에게도 부담이 될 수 있는 아, 뉴 양현종이 왔다.
음. 양현종의 꽃이 이렇게 이제 저물어 갈 때쯤 새로운 양현종을 심었어.
아, 아.
아, 그런 선수가 왔고요. 이미 관록이 있는 것 같은 선수예요.
제구가 뭐 약간 좀 그 제구는 좀 도사의 느낌이잖아요, 사실.
아, 아, 그렇죠. 어, 패스트볼 구속이 늘어나고 커브에 대한 팔스윙 개선하면 완전 대박이고요. 일단 이닝 관리를 해줘야 돼요.
음.
왜냐면 이 선수가 일, 이, 삼 학년 때 많이 던졌습니다. 근데 이제 이 선수가 직전감이다 보니까 더 던지게 할 수 있어요. 또 관리해줘야 됩니다. 어, 왜냐면 관리해줘야 구속이 늘어나요. 어, 버두치 리스트하는 게, 어, 어린 선수들, 만 뭐 이십삼 세가 이십오 세인가 그 이하 선수들이 지난해보다 자기가 던졌던 것보다 훨씬 많이 던지면 거의 부상이 온다라는 게 버두치 리스트거든요.
맞죠.
버두치가 고안한 거 거의 팔십 퍼센트가 넘어요, 적중률이. 어, 근데 이 선수는 특히 고등학교 때도 많이 던지고 왔기 때문에, 어, 누적된 피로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상당히 관리를 해줘야 되고요. 물론 쉽게 쉽게 던집니다. 어, 상당히 메커니즘이 좋아서.
음.
하지만, 어, 백 이닝을 안 넘겼으면 좋겠다.
어깨는 소모품입니다.
예. 기아가 지난해 가장 문제점이었던 건 뭐였냐면 주전의 퀄리티는 좋고 저는 백업도 충분히 사용할 수 있는 선수들이 있는데 백업을 덜 사용했거든요.
음.
김종국 감독님이 매번 라인업을 복붙했거든요. 거기 가면은 광주 취재를 가면은 거의 뭐 라인업을 물어보지 않아도 될 정도로 로테이션 활용을 해야 되는데 선발진도 마찬가지입니다. 선발진에 지난해 양현종이 계속해서 조금 안 좋은 시절에 양현종이 계속 던지겠다고 한다라는 미명하에 어, 로테이션이 좀 안 돌아갔거든요. 쉴 때 쉬어줘야 되고 이의리도 마찬가지고요. 그럴 때 이제 좀 들어가면서 혹은 아니면 아예 오선발로 갈 수도 있죠. 인경이나 김기훈이 좀 불안하다면 오선발로 윤영철이 가고 다른 선수들이 윤영철이 쉬어야 할 곳을 딱딱 정해서 쉬어서 가야죠. 이의리를 이닝수를 제한해 주겠다고 해놓고서는 이닝수는 제한이 됐어요.
네.
기아가 놀랍게도 이닝수를 제한했는데 제 기억에는 계단에서 넘어져서 부상을 당해서 본인이 부상을 당해서 이닝이 관리가 됐어요.
네. 음.
어.
안 될 페이스였는데.
네. 그, 그, 그랬는데 그때는 윌리엄스 감독님이고 이 선수는 지금 관리를 해줘야 된다.
네.
아, 그러면 뉴 양현종이 뛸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찬규가 생각이 나네요. 음. <laughs>
그런 얘기하면 기아 팬들이 총 들고 와요.
아, 아니, 찬규가 될 거라는 게 아니라 충분히 빠른 구속을 던지고 있던 선수였는데 관리가 안 돼서 구속이 낮아진 케이스잖아요.
네. 음. 음. 아, 그쵸. 에, 신인은 관리를 해줘야 됩니다.
라켓이라든가
아, 예전부터 많아요.
선수들은 뭐 워낙 많잖아요.
이의리도 본인이 넘어져가지고 관리가 돼가지고 지금 빵빵 던지잖아요. 빵빵.
빵빵 바깥으로 던지잖아.
어, 더블유비씨 때만 그런 거고.
맞아, 긴장해서 그런 건 다 알지만.
에, 에.
네.
무튼 오늘 기아 영상은 여기까지 마치고요.
네.
기아 팬분들도 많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많이 찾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윤영철 선수.
네.
우리 제구의 마술사 윤영철 선수에 대한 얘기였습니다.
음. 네.
그러면 다음 영상 때 봬요. 개바.